안녕하세요. 은퇴 후 오십 년 곽성근입니다. 오늘 일월 시작돼서 며칠 지나지 않았는데 아직까지 날씨가 많이 춥습니다. 나이가 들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아침 저녁으로 쌀쌀하다 보니 혼자만의 방법이 생긴 겁니다. 저 같은 경우는 쑥스러운 <laughs> 얘기지만 어깨 양쪽으로 핫팩을 붙이고 다닙니다. 그만큼 점점 나이가 들면서 추위에 약해지고 있구나라는 생각이 많이 듭니다. 그럴 때마다 아, 그래도 아직까지 건강하니까 이렇게 느낄 수 있구나 라는 감사함을 느끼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오늘 여러분들과 나눌 얘기는 감사함입니다. 감사, 감사, 감사. 그 이천십팔 년도 제 키워드는 감사였습니다. 내가 숨쉬고 있는 것에 감사하고, 볼 수 있는 것에 감사하고, 먹을 수 있는 것에 감사하고, 그리고 생리적인 현상을 갖다가 할 수 있는 것에 대해서 감사함을 많이 느꼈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마찬가지. 그리고 이 감사함, 제가 받은 감사함을 다른 누구야, 누군가에게 나눠줄 수 있는 일이 없을까라는 생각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감사함, 여러분들이 사소한 부분에서부터 많이 느낄 수 있습니다. 뭐 저 같은 경우는 일단 뭐 지금 집에서 자고 있는 아내, 아이들, 그리고 부모들, 부모님들, 그리고 형제들 모두 다 살아있음을, 그리고 건강함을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항상 내가 가진 거에 대해서 젊었을 때는 조금 더 아쉬운 점이 더 많았습니다. 진짜 아, 내가 가진 것은 이만큼인데 조금만 더 있으면 좋겠다라는 약간의 아쉬움이 상당히 많았습니다. 지금도 없진 않지만 솔직한 얘기로 지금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금 더 노력하는 것이고, 그리고 일을 하는 것이고, 그렇지만은 지금 내가 가진 모든 것을 따져볼 때 되면은 너무 감사합니다. 진짜 숨 쉴 수 있는 거 하나만으로도 감사를 드리고, 그리고 제가 볼 수 있고 사람들과 이야기할 수 있고, 그리고 제가 다른 사람의 느낌을 느낄 수 있는 그 자체 하나만으로도 감사함을 많이 느낍니다. 제가 항상 여러분들과 나눈 얘기는 그런 얘기입니다. 어떤 은퇴에 관련해서, 그리고 아니면은 은퇴 후, 그리고 노후 돼서 건강에 대해서, 그리고 일단은 직업에 대해서, 그리고 어떤 노후 생활에 대해서 많이 얘기를 나-, 나누고 있는데, 그것들은 여러분들 스스로, 저 스스로, 여-, 여러분 스스로 다 알고 있는 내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일 중요한 거는 내가 얼마만큼 느끼냐가 가장 중요하다라는 생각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올해도 이렇게 새롭게 시작을 됐고, 그리고 여러분들과 일단 뭐 지금 현재 준비하고 있는 것은 뭐 실시간 대화 부분인데 아직까지는 제가 준비가 되지 않았습니다. 조금 더 준비가 장비라든지 여러 가지 여건상 준비가 안 됐기 때문에 준비가 되는 대로 여러분들과 많은 대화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뭐 독서 부분이라든지, 그리고 어떤 삶 부분, 그리고 나이듦에 대해서, 그리고 여러 가지 행복에 대해서 많은 얘기를 나눌 수 있는 공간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여러분들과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그리고 고맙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모두 건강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사랑할 수 있는 하루, 그런 멋진 하루를 만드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화이팅입니다.